안녕하세요. 음, 인도주재원입니다. 오늘은 룸 튜닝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저도 아파트 생활을 하고 있고요. 어, 거실에서 음악을 들을 때 많은 가족들하고 트러블이 있어서 음, 결국은 제일 작은 방을 전용 청음실로 개조를 해가지고 음, 지금 음악 생활을 하고 있는데요. 아마 이런 문제는 모든 오디오 파일들이 가지는 공통적인 문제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아파트에서 할 수 있는 가장 경이로운 최선이 무엇인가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요. 어, 저의 청음실을 한번 공개해 보겠습니다. 어, 이게 지금 제 청음실인데요. 음, 가장 작은 방을 이렇게 방음 처리해 가지고 지금 듣고 있는데요. 디테일은 뒷부분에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먼저 어, 룸 튜닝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지금 사진에 보시면 여기에 있는 이 스피커는 독일 엠비엘이라는 회사로 어, 뭐 수천 단위가 넘는 하이엔드 스피커예요. 근데 물론 전시용으로 사진을 이렇게 찍었겠지만 지금 이 보시면 뒤에 있는 뭐 돌벽이랑 이 창문이랑 지금 이 상태에서 이 스피커를 들으면 이 스피커가 제대로 소리가 날 리가 없습니다. 마치 여러 장의 사진이 겹치듯이 메아리 치면서 음악이 들리기 때문에 이 수천만 원짜리 스피커가 꽝으로 들리거든요. 그래서 룸 튜닝은 음악 감상에서 정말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고요. 어떤 전문가들은 어, 스피커가 소리의 절반을 내고 그리고 스-, 그 방이 스피커, 어, 방이 소리의 절반을 낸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정도로 룸 튜닝은 스피커만큼이나 중요한 사항입니다. 어, 그러면 외국, 어, 외국이나 이런 음향 관련해서 제조를 하는 회사들은 어떤 식으로, 어, 음향 관리를 하냐면은요. 지금 보시다시피 무반향실이라는 걸 만들어서 스피커를 만들거나 뭐 할 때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 이 표면에 이 삼각형의 피라미드 모양의 돌기들과 바닥도 보시면 철망으로 되고 아랫부분에 그런 게 있습니다. 이런 사면으로 만드는 무반향실을 만들어서 음악을 들으면 어, 반사음이 없기 때문에 스피커의 진정한 직접적인 소리들을 들을 수 있고, 어, 소리도 한 겹으로 나오기 때문에 여러 겹 겹쳐서 반사되는 복잡한 형태가 아니기 때문에 훨씬 정갈하고 깨끗한 청음을 할 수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음, 뭐 자동차를 그 개발을 하는 회사예요. 그리고 여기는 뭘 개발하는지 모르겠지만 이 대부분의 회사들이 이런 식의 무반향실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번 샘플로 동영상을 보시면 해외의 그 이 무반향실들요. 이거 독일 회사거든요. 네. 어, 기업들은 다 이런 무반향실을 갖추고 어, 소리 제품을 만들 때 사용을 하는데 어, 모든 무방향실을 보시면 좀 공통점이 측면에 이 피라밋 구조물들을 사용한다라는 원리인데요. 왜 이 피라밋 구조물이 소리들을 반사를 시키지 않냐면 이 옆에 이 태양광 solar cell하고도 똑같은 원리입니다. 이게 trapping이라고 해가지고요. 어, 햇빛이 이렇게 들어와서 반사가 되면 이 굴절률이 계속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게 돼서 결국은 이 바깥으로 못 나오고 모두 다 흡수가 되는 형태예요. 이 피라밋 구조가요. 그래서 소리도 같은 파장이기 때문에 어, 이렇게 들어오면 이 반사되는 각이 언제나 어, 이런 식으로 내려오게 되기 때문에 이 홀에 계속적인 반사가 일어나면서 모두 다 결국은 흡수되고 하나도 나오지 않는 형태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피라밋 형태가 어, 흡수율이 좋고 어, 일반적인 제품으로는 그 계란판 역할, 즉 계란판처럼 이렇게 오돌도돌한 부분들이 어, 방음이나 흡음에 크게 도움이 되는 것이죠. 근데 어, 그러면 오디오 세계에서는 현실적으로 사람들이 어떻게 룸 관리를 하느냐 이렇게 보면 이건 지금 어떤 국제 오디오 쇼의 한 장면인데요.
물론 전시회였기 때문에 충분히 할 수가 없었겠지만 어, 일반 가정에 가도 다 비슷한 상황이라는 것이죠. 이렇게 장비를 두면 물론 바닥에는 다행히 카펫이 깔려 있지만 지붕도 그렇고요. 어, 여기 일정 부분에 뭐 디퓨저나 흡음판 같은 것들을 이렇게 설치를 해서 룸 튜닝을 다 했다라는 식으로 하고 있는데요. 어, 이런 식으로 하면 룸 튜닝이 제대로 될 리가 없습니다. 음. 지금 이 부분도 이 사진도 그런데요. 여기에 간단하게 어, 이런 거 있고 나머지는 그냥 해서 듣고 있죠. 이게 룸 튜닝이 제대로 된 게 아니고 뭐 이 차, 삼 차 반사파들이 계속해서 소리가 원음과 겹쳐지는 아주 복잡 미묘한 상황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네, 요것도 마찬가지고요. 어, 아랫부분에 한 서너 장을 놓고 이 모서리에 뭐 많이 생긴다고 해서 모서리를 막고 또 이런 뭐 이런 모서리에 나무나 요런 조형물을 놔서 뭐 반사를 시킨다 이러지만 사실 이게 그렇게 효과가 없고요. 이런 사진을 보고 개인들이 집에서 이렇게 해봤지만 왜 룸 튜닝이 뜻대로 안 되냐라는 불만들이 많게 됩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우리나라는 룸 튜닝을 말을 할 때 마치 방을 당구장 다이처럼 이야기를 한다라는 거예요. 소리가 일 차 반사되고 이 차 반사되고 뭐 여기 놓인 위치에 따라서 오는 각도에 따라서 네, 이런 식으로 소리가 반사가 된다라고 자꾸 가르치고, 여기도 보면 천정 반사, 바닥 반사, 뭐 일 차 반사, 이 차 반사 이런 식으로 후면 반사. 그래서 결국은 이런 설명을 하는 사람들의 로, 로직은 뭐냐면 이런 반사 측면에다가 룸 튜닝을 하는 흡음재나 디퓨저를 놔야 된다. 이런 식으로 결론이 나는데요. 이런 식으로 룸 튜닝을 하면 반드시 그 룸 튜닝의 효과가 매우 미미합니다. 이유가 뭐냐면 실제로 소리는요, 저런 당구장의 반사각, 입사각의 문제로 해결되는 게 아니라 만일에 방에서도 소리가 나면 소리는 모든 방향으로 발사가 돼서 돌다가 결국은 청자한테로 다 몰려오기 때문에 사실 일 차 반사, 이 차 반사가 없고요. 이 모든 방 안에 있는 모든 면을 처리를 해야만 제대로 음파를 컨트롤 할 수가 있습니다. 즉 소리는 일 차원적인 입사각, 반사각으로 가는 게 아니라 마치 구형처럼 전 사방으로 뻗어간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모든 방의 면들을 어, 흡음 처리하거나 디퓨저 처리를 해야만 소리가 제대로 컨트롤이 되고요. 룸 튜닝의 가장 핵심은 얼마나 많은 표면을 처리하느냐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뭐 이 앞에서 보셨던 요런 뭐 일 차면에 한 장 붙이고 이 차면에 한 장 붙이고 뭐 여기다 모서리에 기둥 세우고 이래 가지고 룸 튜닝이 다 됐다라고 말을 하는 것은 어불성설이고요. 이 상태에서는 효과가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어떤 제품들은 요런 모서리에 붙이는 요거 하나에 십만 원, 이십만 원씩 만드는데요. 그런 걸 사서 붙여갖고는 돈만 낭비하게 되고요. 이런 십만 원짜리 한 장을 사는 것보다는 차라리 만 원짜리 열 장을 사서 이 많은 면을 붙이는 것이 룸 튜닝의 가장 효율적인 극대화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어, 이 사진은, 음, 우리나라 소리샵이라는 전문 청음실인데요. 이게 이제 가장 표준적인 방법입니다. 후면도 다 처리를 했고 측면과, 어, 이쪽도 다 했고요. 그리고 천정도 말끔하게 모두 다, 다 빈틈없이 했고 바닥도 지금 카펫이 깔려 있어서 룸 튜닝을 이런 전면적인 부분을 다 해야만 진정한 소리 컨트롤을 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야 룸 튜닝이 제대로 됐다고 할 수 있고요. 그러면 아파트에서 개인이 하기에는 이 장비들이 너무 비싼데 어떤 식으로 해야 될까? 어, 저의 개인 청음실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저의 청음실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핸드폰으로 촬영하고 있는데요. 어, 일단 바닥에는 카펫이 지금 깔려 있는데 바닥 반사를 막기 위해서 카펫이 반드시 필요하고요. 네, 이 방의 사이즈는 대충 보시면 가로가 한 사 미터, 그리고 세로가 한 이 미터 사십 정도, 천정까지 높이도 한 이 미터 사십 정도 되는 아주 작은 방입니다. 제가 사는 아파트에서 가장 작은 방이고요. 아마 일반 아파트의 서재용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 거실에서 매번 음악을 들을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어, 뭐 장당 만 원에서 이만 원 하는, 어, 사 티짜리 계란판 갈색으로 해가지고요. 지금 벽면을 이렇게 쭉 붙이고, 네, 문도 이렇게 붙여서요. 틈새도 막고 그렇게 방음을 하였습니다. 이쪽 면도 이렇게 쭉 붙였고요. 네, 이쪽은 베란다로 통하는 문인데, 어, 여기도 지금 했고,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창문은, 음, 창문도 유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반사가 되게 심한데요. 이렇게 가장 굵은 커튼을, 어, 이케아에서 사와가지고 달았어요. 저것도 만 원 정도 했던 것 같네요. 네, 그래서 보시면, 어, 일단 천정도 지금 조명을 제외한 모든 부분을 지금 다, 네, 꼼꼼하게 장으로 이렇게 다 붙여가지고 했습니다. 일단은 집에 청음실을 만드는 것은, 어, 뭐 비싼 거를 붙이는 것보다는요, 이렇게 싼 거를 전면을 가장 많이 덮는 것이 확실한 방음 효과가 있고요. 또 외부에서 들어오는 소음을 막는 효과도 있습니다. 그리고 방 내의 부밍이나 반사음 같은 것들을 제거하는 효과도 확실히 있어서요. 룸 튜닝의 가장 핵심은 얼마나 많은 면을 커버하느냐가 되겠습니다. 뭐 비싼 소재를 갖고 하는 건 의외로 효과가 별로 없어요. 완전히 표면적 처리가 얼마나 되느냐가 가장 핵심 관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보면 바닥부터 쭉 이렇게 양쪽의 사면과 창문 그리고 천정까지, 네, 이렇게 처리를 해야만 거의 뭐, 어, 무향실 수준은 아니더라도 비슷한 수준은 될 수 있고요. 여기서 드럼을 칠 수는 없어도 그래도 웬만한 음악을 크게 틀어도 거실이나 다른 방에 있는 가족들이 전혀 신경 쓰지 않고 자기 할 일을 할 수 있을 정도의 수준이 됩니다. 네. 어, 이거 전체 사용한 게 한 삼십 몇만 원 정도 들었고요. 지금도, 어, 삼 년이 지났지만 지금도 아주 잘 쓰고 있어요. 그리고 유튜브 이런 데 보시면 뭐 어린 기타리스트나 피아니스트, 드럼리스트들도 집에 이런 식으로 작업을 만들어서 해요. 그만큼 음악을 하시는 분한테도 이런 방법이 가장 효과적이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지금 타노이 오토그라프 두 개를 지금 청음실에 넣은 상황이고요. 어, 스피커 위치는 지금 이렇게 잡았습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해서 음악을 들으면 되게, 어, 데드하다고 그러죠? 반사음이 없기 때문에 울림이 적어가지고요. 약간 풍미가 떨어진다고 그래야 되나요? 그런 면이 있어서 이 중간에다가, 어, 디퓨저라고 해서 음들이 분리되는, 좀 분산해서 퍼지면서 풍량감을 올려주는 그런 느낌의 디퓨저를 제작해서 가운데 놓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제, 어, 기본적인 뼈대가 다 갖춰졌는데요. 어, 청음실 안쪽 코너에 저렇게 스피커 두 개를 설치하고 가운데 스피커 사이에 어떤 데드한 반사량을 조절하기 위해서 디퓨저를 직접 만들어서 설치를 했습니다. 어, 이 디퓨저는요, 이게 한 장, 한 장 한 장 해가지고 총 여섯 장이 붙어 있는 건데, 한 장의 길이가 가로 세로 육십 센티미터예요. 그리고 인터넷에 파는 뭐 아파트 인테리어 끝나고 남은 짜투리, 뭐 한 박스에 많은 이런 것들을 사가지고 제가 집에서, 어, 볼트 너트로 조우고요. 붙인 다음에, 어, 나무 색깔 나게 칠하고 니스를 한번 칠해서 이런 식의 분위기가 날 수 있도록 직접 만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큰 돈 들여서 뭐 디퓨저 같은 걸 사서 달고 그럴 필요가 과연 있을까 싶거든요. 이렇게 해도, 어, 이게 지금 나왕이기 때문에 상당히 울림이 좋고 반사판의 역할을 충분히 하기 때문에 청음실 전체가 이렇게 스폰지로 둘러싸여 있어도 이 부분에서, 어, 강력하게 배음들이나 이런 것들이 나오기 때문에, 음, 음악에는 전혀 문제없이 거의 완벽한 수준으로 반사각도를 컨트롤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 이런 식으로, 어, 네, 이런 식으로 집에다가 청음실을 만들어서 거의 전문가다운 음악 생활을 하실 수 있도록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